여기 길이 안 보여. 43에서부터 기다리고 있을게. 저기요. 친구들이 아무도 안 왔어요. 길을 모르겠어요.
일단은 내가 준비한 게임인데 가장 어려운 점프맵이라고 하는데?
점프맵?
응.
아, 점프맵 아빠 못하는데.
잠시만 아빠. 여기 구간이 있어. 이지, 무장장, 이지, 중간, 어려운, 난이도, 도전, 강철한 릭스, 초고수, 극한, 무시무시한 난장판.
엄청 높네.
응. 일단 가보자고.
이걸 통과해야 돼?
체크포인트 1 밟고 해.
점프, 점프, 점프. 이게 체크포인트인가?
아니, 너무 쉽네.
오! 오!
아니, 뭐.
<laughs> 아, 나 주위 돌아보다가 벌써 1단계부터 떨어졌어. 아, 진짜.
이것도 못해? 난 4단계인데?
저기요. 아, 아빠가 제일 약한 게 점프맵이잖아.
아, 나도 떨어졌다. 빨리 와.
킹조니, 여기 스타트 지점인가요?
아이고!
어!
뭐야, 이렇게 쉬운 것도 못 떨어져?
아, 오케이. 아, 이 친구 헷갈려. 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아빠가 제일 약한 게 점프맵이잖아. 으차! 으차! 으차!
아이고.
오케이. 그 다음에 체크포인트, 어!
아이고, 떨어졌어.
아, 이게 점프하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룰루랄라, 따라오세요. 아! 나 킹조가 민 거 아니야?
내가 밀쳤어?
오케이, 가자. 우후! 우후! 뭐야, 레이저야, 이거?
아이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킹조 잡으러 가자! 어야야야야야야, 점프, 점프.
아빠!
오.
여기 길, 나 이거 하려고 이렇게.
점프 올라타서 점프!
아빠 이쪽으로.
오케이. 이 정도는 뭐 아빠는 식은 죽 먹겠지.
식은죽 먹기지.
자. <laughs> 알았어. 어이, 자, 친구들 기다리라고. 아우, 아빠가 제일 약한 게 점프맵이지만.
아, 잠깐만. 내가 웃긴 거 보여줄까?
어떡해?
아이, 미안.
깨고 다겠네.
아, 미안해. 같이 가자.
알겠어요. 룰루랄라 산책하는 것처럼 아빠와 함께 산책하는 킹조.
아, 같이 가자고. 아빠, 그거 알아? 아빠, 잠시만. 나 회오리 점프를 갈게. 나, 근데,
오, 나 회오리 점프 뭐 할 줄 모르는데 큰일 났네. 어? 아빠 회오리 점프 할 줄 모르는데. 아, 이거.
우리 벌써 19단계까지 왔어.
아, 저는 18단계입니다.
아빠, 이거 할 수 있어?
이거 뭐예요?
이거?
여기 올라가서 이렇게? 이런 거야, 뭐.
아빠, 난 그냥 여기 한 칸짜리에서 바로 뛰었는데? 근데 됐는데?
오케이, 오케이.
왜?
으이차, 으이차.
아, 안 돼, 나 떨어졌어.
안녕, 잘 가, 킹조. <laughs> 아빠, 밀지 마, 밀지 마. 오케이, 오케이. 아빠 이런 거, 뭐야?
아이고, 같이 가자.
아, 옆으로 가야 돼?
길 외워야 돼?
또 떨어졌네. 아,
오, 나 통과했다.
아빠 역시 점프맵이 너무 약해.
여기요. 여기 이렇게 가는 건가요? 조심조심.
오!
살금살금. 조심조심. 점프. 어! 아, 이거, 어?
아!
22단계부터 아빠 좀 어려워하는데, 이거? 큰일 났네.
나 25단계인데? 아빠 25단계인데?
저기요. 같이 가주세요, 킹조님. 저,
아빠 이쪽으로 와봐. 아빠 이거 한 칸짜리 블록 점프.
으차! 오케이, 통과.
아빠 이거 한 칸짜리 점프할 수 있어?
아, 오케이, 여기까지 왔어요. 오! 이거 왜 떨어지는 거야? 아, 이걸 잡아야 돼? 오케이.
아빠 와봐. 이쪽으로 갈 것인가 이쪽으로 갈.
이쪽으로? 아, 이쪽으로 가야지. 아빠는 이쪽으로 승부, 아!
뭐해 아빠?
응? 아!
이렇게 가는 거지. 잠시만 와봐.
아.
이건 이렇게 하는 거란다.
아, 아빠 또 떨어졌네. 아, 그냥 이쪽 길로 가자.
아니.
룰루랄라. 산책하듯이 가겠습니다. 킹조님.
아, 가자. 아니, 같이 가자.
<laughs> 킹조님.
같이 가자고.
알았어요. 기다리고 있을게요.
아, 근데 그거 알아?
체크포인트만, 여기 체크포인트 찍고.
너 그거 알아?
어떤 거?
아, 아니.
천천히 와, 천천히 와. 아빠 기다리고 있을게. 천천히 와. 과연 성공할까? 천천히 오세요. 점프하지 말고. 자, 천천히 걸어오세요. 천천히 걸어오세요. 오케이.
회오리 점프. 아빠.
아빠 이거 회오리 점프 어떻게 하냐?
아니, 이거 여기 팁 있잖아. 한 칸. 아빠, 나 회오리 점프를 할게.
어? 이렇게 옆으로 살짝.
아빠, 있잖아. 회오리 하면 스프트를 안 해야 되거든? 근데 너무.
아빠 옆으로, 오케이. <laughs> 아빠는 회오리 점프를 할 줄 몰라서 옆으로 비비면서 갔어.
아, 이거.
와!
아빠.
점프. 어!
우와, 아빠, 이 한 칸짜리 너무.
점프.
아빠!
점프. 아!
아빠, 29단계부터 아빠 못해. 왜냐면 여기 회오리 점프 있어.
점프. 점프.
회오리 점프 있다고.
점프. 알았어. 기다려봐. 점프.
아빠,
28단계. 아, 점프. 오케이.
회오리 점프 있어.
점프. 여기 회오리 점프야?
응.
이거 어떻게 하냐? 점프하면서 옆으로 가야 돼?
그냥 옆으로 점프해.
오케이, 오케이.
아, 뭐해.
<laughs> 돌아갔는데, 회오리 점프를 못해도 뭔가 돌아갔는데?
옆으로 점프해.
다시? 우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돌아갔어.
난 간다.
이게 회오리 점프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여기를 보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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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오케이. 화면을 돌리니까,
나 30단계, 나 31단계.
여기서 어디로 갔어요, 킹조님?
응.
아, 여기로 뒤로.
아, 32. 아이!
킹조님, 여기 왔습니다. 여기서, 아, 이쪽으로요? 오케이. 저기요, 왜 안 올라가지나요? 왜 안 올라가죠? 여기 올라가야 되는데 왜 안 올라가죠? 2단 점프야? 뭐지?
아니, 점프하지 마.
아, 그냥 올라가는 거야?
아, 뭐해.
오케이. 아빠 33이에요. 벌써 킹조 34야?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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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오케이. 킹조님, 현재 위치 중간이래요, 중간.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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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여기 왔습니다. 점프, 어! 뭐야? 이거 어떻게 가?
여기 점프해서 가야 돼.
오케이. 여기서 심각해지는데? 오케이.
아, 거기
아직까지는 아빠 좀 할만합니다.
아빠 이쪽으로 점프, 아빠 회오리 점프 해야 돼.
아, 이것도 회오리 점프야? 아, 옆으로.
근데 옆으로 점프.
아빠는 회오리 점프를 할 줄 몰라서 옆으로 비비기가 안 되네.
아빠, 난 이게. 그럼 그냥 회오리 점프해.
회오리 점프는 아니고. 회오리 점프! 오케이. 손가락 너무 아픈데 힘줘서?
난 89단계.
회오리 점프!
난 89단계인데?
회오리 점프! 37단계, 39단계 벌써?
응.
빠른데요. 쿵. 여기도 회오리 점프인가?
우와, 아빠 이거 할 수 있어?
보고 있어.
아빠!
아빠 보고 있어. 봐봐, 가봐.
나 이거 심을 좀 먹지.
가봐, 킹조님. 오케이. 에, 깨꺼다.
아니, 잠시만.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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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나도 간다. 아, 같이 가자. 응? 같이 가자.
아빠 버그 걸렸어. 계속 점프하는 거 그 버그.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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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여기도 올라와서.
뭐야? 어?
Q. 아, 여기서 이쪽으로 점프를 해야 하는구나.
이게 된다. 아, 이게 된다고?
오케이, 찍었어요.
어?
저는 이쪽으로.
아빠 회오리 점프 있다. 아빠 회오리 점프 대 비비.
오케이, 나 40단계.
아빠 나는 43단계.
41? 아, 킹조 어디 가고 있어?
아빠 비비기로 갈 수 있는데 첫 번째 비비기는 진짜 아빠 첫 번째 비비기 이거야. 아빠 첫 번째 비비기.
알았어, 알았어. 아빠도 가고 있다고. 계단이 안 보이는데 어떻게 가는 거야, 이거? 이거 어떻게 가요? 그냥 가면 있어요? 오케이.
나 이런 점프는 있을 줄 몰랐어.
오케이.
어디 가? 아, 뭐야 이거.
아,
아빠 나 44단계야.
43단계입니다, 저.
그래서 45단계야. 아,
이게 회오리 점프야, 이것도?
뭐?
이것도 회오리 점프인가 보네.
근데 옆에 비비기 있었는데 비비기가 엄청 어려워.
회오리 점프! 저거를 비비기로 이렇게 넘어왔습니다.
아,
이리 와서 점프를 해서 사다리를 잡고 올라가서 점프! 사다리를 잡고 올라갔어. 오케이. 점프! 사다리를 잡고 올라갔어.
잠시만.
오케이.
아빠 잠시만 기다려줘.
어디인데, 킹조?
나 지금 중간인데 너무, 나 다시, 나 몰라, 에러났어.
아빠 43이야. 왜 40단계로 떨어졌어? <laughs> 여기 길이 안 보여. 43에서부터 기다리고 있을게. 저기요. 친구들이 아무도 안 왔어요. 길을 모르겠어요.
아, 계속 40단계로 에러나는데?
친구들! 봐봐. 저 친구 떨어졌어. 이거 아닌가 본데? 투명 계단이 있나? 아, 이 밑에구나. 오케이. 44. 오케이. 44를 찍었어요.
여기 옆으로 비비기로 가세요. 아빠는 비비기 아! 이거 어렵네.
아빠 몇 단계야?
45.
45? 아,
45에서 비비기로 가세요. 점프. 아! 아빠 앞에 있는데?
나 46이야. 버그 걸렸나봐.
아, 킹조 나 큰일 났다. 이거 회오리 점프가 안 돼. 여기서 못 가. 친구. 아! 이거 어떡하지? 오케이.
아빠 이거 할 수 있어?
비비기로.
아빠 근데 이거 할 수 있어?
아, 여기까지 왔어. 휴.
아, 이거 할 수 있어?
여기로 가서, 여기로 올라가서,
아니, 뛰어. 그 옆으로.
오케이. 오케이.
아빠, 아빠.
킹조, 아! 아으.
회오리 점프해, 이것도.
여기요? 여기 왔어. 흐차!
휴.
이것도 회오리 점프야?
응. 근데 좀 두꺼워.
회오리 점프! 오케이, 비비기로 왔어. 아빠의 신공 비비기.
아빠!
오케이, 47!
아빠, 여기 빨간색 닿으면, 나 48.
48이야?
근데 아빠, 여기 빨간색 닿으면 바로 죽어.
어? <gasps> 여기까지 왔어?
응. 아빠, 여기 닿으면 안 돼. 그럼 바로 죽어. 알겠지?
오케이. 올라왔어요.
아, 내가 가르쳐줄게.
아, 어.
빨리 와. 빨간색이 닿으면 빨리 죽으니까.
오케이. 이렇게?
응.
오케이. 회오리 점프를 못하니까.
아빠, 나 아빠는 비비기로 해.
아빠는 비비기.
아, 이거 몇 칸짜리야?
아빠는 비비기로 가고 있어요. 옆으로 이렇게 살살.
아,
회오리 점프를 못해서. 여기서. 아, 아빠처럼 비비기로 살살. <laughs> 오케이. 50단계. 여기 회오리 점프야?
응.
회오리 점프! 아! 아, 아빠 회오리 점프 못하는데. 회오리 점프!
됐다. 51단계. 됐다.
회오리 점프! 아우.
아빠 51단계.
아, 같이 가. 아빠 회오리 점프 못한다고. 오케이. 오케이.
아니, 자꾸 이게 안 돼.
킹조님, <laughs> 바로 따라가고 있어. 이게 몇 단계가 마지막일까?
그러게? 한 100단계 넘.
100단계인가? 여기까지 왔어, 아빠. 여기요? 여기까지 와세요. 여기서 조심. 아, 킹조 밀지 마.
아, 나.
오케이, 52단계 기다리고 있을게. 뭐야. 머리 위로 점프해 올라가면 위로 올라가요. 제자리 점프해서 올라가야 할 것 같은데, 그냥? 제자리 점프.
아빠, 근데 여기 사다리 있어.
<laughs> 아, 개발자님! 이거 뭐야? 뭐 여기 숨겨놨어요?
아, 이거 진짜 도박 어렵다.
대박 어렵다는 거 아니야?
응.
도박, 오! 아빠 떨어질 뻔했어. 오케이.
아빠, 우리 벌써 어려움까지 왔어. 어려움.
아니, 아직도 이렇게 많이 남았단 말이야?
아빠 어려우니까 지금 빨리 와.
와우. 이거 밤새 게임해도 못할 것 같은데? 근데 즐겁게 재밌게 해서 너무 재밌었어.
응.
킹조는 어땠어?
나는 좀 쉬웠어.
그랬어?
61단계까지 조금 쉬웠어.
그래. 친구들도 다음에 또 만나기로 인사하자.
아빠, 그리고 우리가 지금 어디까지 갔지? 어려움까지 아니, 중간까지 있잖아.
어, 어,
그래서 어려운 난이도 도전 강창 리스 초고수 극한 무시무시한 난장판을 한번 다 올라가 보자.
음. 저 위에까지는 다음에 도전하자.
어?
그래서 인사해. 안녕.
안녕.
안녕.